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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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오케이. 자, 2025년도 5월 27일 화요일입니다. 어제가 미장이 휴장이었거든요. 일단은 뭐 크게 야간 선물은 약간 오르긴 했는데 지금 약간 갭이 떨어져서 시작을 하네요. 어제 다른 것보다도 외인하고 기관이 현물을 좀 샀는데 그 추세가 이어지는지 봐야 될 것 같고요. 현재는 외인이 선물을 좀 때리면서 출렁출렁해요. 이번 주가 5월 마지막 주기 때문에 좀 소심하게 매매를 하려고 그래요. 중요한 게 지금 사이클이 스윙 차트상에서 이제 푸시노 만들고 지금 끌고 가는 모양이거든요. 저점에서 콜을 잡아보려고 하는데 선물 매도로 좀 쌓이는데 360계약 정도. 일단은 외인이 선물 때리면서 출렁출렁하는 모양. 한번 터진 날은 그 다음날에 프리 빼려는 경향이 강하거든요. 양쪽이 조금 반등 나오려고 하네요. 어제 추세가 이어지는지 봐야 돼요. 현물 동향 쪽에서 외인하고 기관 들어오는지 봐야 돼요. 선물 매도는 매수로 바뀐 모양. 가마 올리려고 하는데 힘이 세 보이진 않습니다. 장 시작! 풋 안 따라갈게요. 기다립니다. 선물 매수 좀 쌓이는 모양. 300계약, 400계약. 왔다, 많이 쌓이네요. 600계약, 700계약. 현물 동향 나오는 거 볼게요. 바로 치고 나갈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기다려 보겠습니다. 요즘에 장난 많이 쳐요. 장 초반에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해요. 매도가 쌓이려고 하는 모양도 있고 매수가 쌓이려는 모양도 있거든요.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쌍끌이 매도 모양. 차트는 버티려고 하고, 이거 따라가면은 좀 위험한 자리여서 이건 대기할게요. 일단은 차트는 버티려고 합니다. 선물 매수 500계약 정도 쌓인 모양이고요. 외인이 선물 좀 끌려고 하는 모양이 있고요. 일단 여기가 중요해요. 349를 지키는지 봐야 돼요. 일단 하방추에서는 이렇게 돌파하는 모양. 아직은 개인이 매수가 많은데 외인이 뭔가 바뀌려는 모양이 조금은 있어요. 근데 아직은 모릅니다. 이게 나스닥이 반등이 나와서 그런 것 같긴 해요. 근데 동향이 아직까지는 위쪽 방향에 대한 확신을 별로 안 주거든요. 아따, 이 미선물 또 빠지거든요. 이렇게. <laughs> 미선물 빠지는데 현물 동향도 별로 안 좋은데 차트만 반등하는 모양. 아따, 선물 매수가 좀 쌓여요. 1200계약 정도. 아, 현물 동향 좀 바뀌려고 하네요. 조금 타이밍이 늦었어요. 타이밍이. 아, 미선물이 이런 모양인데 차트는 반등 나오고. 장난질 같기도 하고. 아, 근데 미선물이 이렇게 빠지는데 올라가기 쉽지 않거든요. <laughs> 자, 콜진입. 약간 추격성이긴 한데 여기서 진입을 했습니다. 여기서 어어 하는 사이에 선물 매수가 많이 쌓이거든요. 지금 1900계약 정도 쌓여요. 아, 근데 물량이 너무 적게 잡혔는데? 물량이 너무 적게 잡혀가지고 아, 이거 그냥 나와야겠는데. 자, 일단 나왔습니다. 이거 원래 5000주 정도 걸었는데 60주밖에 안 잡혀버렸어요. <laughs> 참. 아, 지금 추격인데 이거. 자, 다시 들어가 볼게요. 자, 콜진입 재진입했습니다. 재진입. 비싼 가격에 사버렸어요. 비싼 가격에.
다른 것보다도 현물 동향이 좀 바뀌거든요. 이렇게 좀 리스크가 있을 수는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스닥이 이렇게 빠지지 않고 반등이 나온다고 하면은 해볼만 하거든요. 여기가 중요하겠죠. 350.90을 돌파하는 게 중요합니다. 조금 출렁출렁 할 수도 있는데, 자, 헤지용으로 풋 좀 잡아 놓을게요. 조금만, 소량만. 근데 심리적으로 일단은 헤지용을 좀 잡아 놓으면은 뭐 이게 약간 역방을 타더라도 심리적으로 좀 괜찮더라고요. 자, 일단은 콜 쪽 비중이 많은 상태에서 풋 헤지 조금 잡았습니다. 여기 일단 조금 치고 나가려고 하는 모양. 자, 350.90 돌파하는 거 중요합니다. 외인이 현선물을 다 끌려고 하는 모양이 좀 있습니다. 완전히 개인이 매도 쪽으로 가야 됩니다. 매도 쪽으로. 미선물 조금 반등 나오면은 치고 나갈 것 같거든요. 이거 미선물만 조금 도와주면은 일단은 350.90 넘어서 좀 튈 수 있는 모양이거든요. 선물 매수도 2,000계약 정도 쌓인 모양. 자, 뚫어! 오케이! 자, 고점 돌파. 자, 분할 매도 좀 할게요. 리스크 관리 좀 하겠습니다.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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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분할 매도 오케이! 자, 요것 때문에 보이지도 않네요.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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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오케이! 자, 콜 쪽 분할 매도 하겠습니다. 계속. 더더더더더, 오케이! 계속 분할 매도 하고 있어요. 오케이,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어. 외인이 선물 확 끌네요. 오! 잠깐만요. 이제는 청산 준비해야죠. 와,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어. 자, 이제 콜하고 풋하고 물량 똑같이 가지고 있어요. 자, 콜 쪽 다 정리했고요. 오케이, 풋도 정리 끝. 아따, 조금 싸게 살려다가 좀 비싸게 사긴 했는데 그래도 확인하고 들어가는 게 낫거든요. 뭐 오늘도 약간 소심하게 매매는 했는데 손절선이 짧기 때문에 소심하게 매매하는 것도 괜찮긴 해요. 자, 일단 이번 주 얼마 안 남았는데, 자, 화이팅 하시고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